이건 뭐야? 어우, 씨. 너네 살인마들이니? 엉덩이를 한번 만져봐도 될까? 이 똑똑한 엉덩아. <laughs> 아이템 교환? 이거 내가 훔쳐가도록 하지. 오, 정말 맛있어. 식감 순대검. 오, 정말 맛있어. 식감 사냥개 대검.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오, 정말 맛있어. 식감 시산해라. <laughs> 오, 정말 맛있어. 식감 25원 돌구멍. <laughs> 내가 다 훔쳐가줄 거야. 싹 다 훔쳐주마. 나 싹 다 훔쳐. 나 싹 다. 요, 나 싹 다 훔쳐. 나 싹 다. 같이 먹자. 같이 먹자. 왜 너 혼자 먹어? <laughs> 같이 먹자. <laughs> 이 녀석. 게다가 네 집진 잠수. 이 등짝을 보자. 아이, 보지. 까이. 난 간다. <laughs> 아.